전기차 ETF 완전 정복!
완전 정복!
지난 편에서는 제가, 저희가 이제 그 배터리나 소재 기업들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들 위주로 이제 살펴봤는데요. 예, 이번에는 완성차 업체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 첫 번째로 하나로 에프엔 전기 수소차라는 것들이 있고요.
아, 이름이 좀 어렵네요.
예, 엇보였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코덱스 자동차가 있고 타이거 글로벌 자율주행엔 전기차, 그리고 타이거 저-, 차이나 전기차, 이런 상품들이 있습니다.
예. 예.
하나씩 좀 설명을 좀 드리면요.
예.
하나로 에프엔 전기 수소차 이티에프는 아, 국내 이티에프입니다. 국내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 이차 전지 등 전기차 산업 전반에 투자되는 상품이고요.
음.
코덱스 자동차 이티에프는 어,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 등 이런 것들처럼 어, 자동차 업종에 투자하는 어, 섹터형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타이거 글로벌 자율주행인 전기차 이티에프는 이제 해외형 이티에프인데요. 전 세계 십여 개국에 투자하는 글로벌 상품으로 어, 자율주행 관련 기업 그리고 전기차 관련 기업에 한 절반씩 투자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 예, 그 완성차 이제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이제 아까 네 개라고 하셨는데 지금 세 개 설명을 해주셨고요. 마지막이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제가 이거를 찾아봤더니 이게 국내 이제 테마형 ETF 중에서 제일 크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아까 보니까 이게 시가총액이 삼조가 넘고, 어, 이게 <laughs> 테마 이티에프가 삼조나 되는 게 있는 줄 제가 이거 처음 알았는데, 그리고 ETF 전체에서도 이게 순자산이 이 등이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삼조가 넘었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이티에프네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 투자와 연금 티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연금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했던, 많이 투자를 했던 이티에프를 다섯 개를 뽑아봤었거든요.
예, 예.
그 중에서 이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가 이 등이었습니다.
음, 예.
이게 중국 전기차가 이제, 그러니까 전기차 테마 자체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지만 특히 그 중에서 중국 전기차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뜨겁다는 걸 저희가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근데 음, 과연 이 매력, 그러니까 다른 데에 비해서 중국 전기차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출한 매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인가요?
음. 음. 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요.
예.
중국은 이미 전기차 시장 일 등 기업 국가인데요.
예.
앞으로 점점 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음,
어, 전 세계 전기차의 삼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생산되고 소비되는데요. 어, 그만큼 이제 주-, 중국 같은 경우는 전기차 강국인데, 예, 전기차 강국인데다가 중국 정부의 지속적인 정책적 수혜가 예상되는 이런 산업이 전기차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음.
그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요. 어, 중국은 에너지 자립을 위해서 이제 전기차가 꼭 필요한데요. 중국은 세계 일 위 원유 수입국입니다. 어, 칠십 퍼센트 이상의 원유를 수입을 하게 되는데요.
어, 예. 예.
만일 석유를 줄이고 에너, 어, 전기차로 에너지를 바꾸게 되면 에너지 자립과 친환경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거고요.
게다가 이제 전기차를 보면 최첨단 산업이 전기차 산업이거든요.
그쵸.
어, 전기차에는 자율주행이나 파이브지, 에이아이, 뭐 빅데이터 이런 것들 첨단, 첨단 산업들이 모두 들어있는 집합체로 미국에 대항하기 위해서라도 중국 정부는 해당 사항을, 해당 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따라서 이제 차이나 전기차 이티에프는 구조적 성장이 예상되는 중국의 전기차, 배터리, 소재 기업 이런 어, 산업들을 한꺼번에 투자할 수 있다는 것들이 알려지면서 시장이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음.
실제로 연초 이후 수익률을 보시면 중국 대표 지수가 이제 씨에스이 삼백이지 않습니까?
그쵸.
이게 한 팔 퍼센트 정도 되는 데 비해서 차이나 전기차는 한 팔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어.
이걸 보면 이제 전기차의 성장성과 정부 정책의 수혜를 이제 한 몸에 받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저도 사실 이걸 투자를 해봤거든요.
음.
투자를 해봤는데 변동성이 세더라고요.
<laughs> 맞습니다. 변동성이 있습니다.
막 확 오르다가 막 확 빠지다가 <laughs> 변동성이 세던데, 이게 중국 전기차 ETF 투자할 때 뭐 조심해야 되는 점이 있다거나 이런 거 한번 좀 짚어주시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제 성장성은 크지만 중국은 어쨌든 이머징 시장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전기차 산업이라는 자체가 사실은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높은 변동성들을 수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쵸.
실제로 이제 지난 몇 년간 이렇게 살펴보면 어, 백 개가 넘는 이차전지 배터리 업체들이 한 열 개 정도로 다 압축돼서 이제 구조조정을 했던 사례들도 있고요. 중국 전기차 관련 업체가 혹시 몇 개인 줄 아십니까?
예. 모르겠습니다.
한 삼십이만 개라고 하더라고요.
삼십이만 개요?
삼십이만 개라고 하는데, 이게 중국 정부가 이제 이런 그 많은 중국 전기차 완성차 업체들을 정책적으로 인수 합병된, 합병하겠다 이런 기사도 있었습니다.
어.
근데 기본적으로 정-, 정부의 정책 리스크하고요, 초기 산업 특유의 변동성들을 당연히 고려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차이나 전기차 같은 경우는 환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 점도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설명을 네 개를 해주셨잖아요. 전기차, 완성차 업체에 투자하는 거 네 개인데, 두 개는 국내였고 두 개는 뭐 해외에도 투자하는, 예, 해주셨는데, 이 공통점을 보면 다 이제 패시브형 이티에프였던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수가 딱 정해져 있으면 그 지수를 그대로 이제 추종을 하는 그런 건데, 아까 그 설명하실 때 전기차 ETF 구분할 때 이게 액티브 이티에프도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음. 음. 음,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분이 좀 자율적으로 좀, 좀 더 운용해서 추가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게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액티브 이티에프가 개념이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개념을 한번 좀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예. 이제 보통 이티에프로 한다면 말씀하셨다시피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상품이 일반적인데요. 액티브 이티에프라면 쉽게 말씀드리면 공모펀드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모펀드.
예. 공모펀드처럼 펀드 매니저가 직접 운용하는, 그러니까 종목을 선정해서 운용하는 이티에프를 액티브 이티에프라고 하고요. 어, 당연히 이제 비교지수 대비해서 초과 수익을 목표로 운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현재 규정상 보면 액티브 이티에프라고 하더라도 비교 지수하고의 상관관계가 영 점 칠 이상을 유지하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규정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
쉽게 말씀드리면 전체 운용 규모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액티브하게 운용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패시브 이티에프하고 비슷하게 운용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완전히 동떨어져서 뭐, 뭐 운용을 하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직 규정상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운용 자율권을 줬다.
음, 칠십 퍼센트 쫓아가고 삼십 퍼센트. 근데 그 삼십 퍼센트를 다르게 운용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또 기간이 길어지면 차이가 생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게 이제 액티브 운용 알파 능력이라고 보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운용을 잘해, 잘하셔야 되겠다, 이게 좀.
결국은 이제 액티브 이티에프는 성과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아, 그러네요.
음.
근데 이게 지금 액티브 ETF 자체가 뭐 사실 저만 해도 좀 익숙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있다는 건 아는데 저만 해도 익숙하지가 않은데 전기차 관련해서는 특히 나와 있는 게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있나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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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 대표적인 것들 몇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예, 예.
이름에 이제 그 액티브 ETF 같은 경우는 끝에 보면 액티브라고 써 있고요. 제가 두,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제 타이거 퓨처 모빌리티 액티브고요.
예.
두 번째가 이제 내비게이터 친환경 자동차 value chain 액티브입니다. 둘 다 액티브가 들어있죠.
음.
근데 둘 다 투자 대상은 비슷합니다. 미래 모빌리티 산업에 투자하는 컨셉인데요.
음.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 공유경제, 어, 플라잉 카에서 우주항공까지 투자하는 대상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건 스펙트럼이 좀 넓네요.
굉장히 넓죠.
<laughs>
예. 다만 이제 ETF 산, 액티브다 보니까 어떤 산업이나 종목들을 더 유망하게 보느냐가 중요한 것 같고요. 그거에 따라서 편입 자산들이나 이제 비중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요.
음.
결국은 액티브 이티에프는 성과로 차별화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패시브 이티에프하고 액티브 ETF, 둘 다 전기차하고 관련된 건데 뭐가 더 좋은 건가요?
음.
<laughs>
그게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패시브가 좋으냐, 액티브가 좋으냐는 사실 오랜 논쟁입니다.
아, 그렇죠.
보면 이제 일반적으로 장기 투자하면 액티브가 패시브를 이길 수 없다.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데, 예.
사실 그런 말 많이 있잖아요. 예.
근데 그 중에서 또 어떤 액티브 이티에프는 또 장기적으로 다 보면 패시브를 이기는 상품들이 없지 않고요. 또 투자자 입장에서도 보면 시장들이 막 떨어지는데 패시브 이티에프는 이걸 유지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지만 액티브 매니저가 액티브 운용 역량으로 따라서 좋은 기업들을 골라내거나 아니면 이제 편입비를 좀 줄여서 이 부분들을 시장을 하락했, 하락을 좀 바-, 막았으면, 방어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게 반드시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음, 하나 팁을 드리자면 액티브 이티에프는 어쨌든 비교지수 대비해서 알파 수익들을 추구하는 컨셉들이기 때문에 액티브 이티에프를 선택하실 때는 어느 정도 시간을 두시고 운용 성과가 그러니까 비교지수 대비해서 잘 나오는지 이걸 확인하신 다음에, 어, 가입하시는 것도 선택하시는 것도 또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자, 그 지난 편부터 이번 편에 이어가지고 저희가 전기차 이티에프를 뭐 소재부터 완성차 ETF, 패시브에서 액티브, 국내에서 글로벌 다 살펴봤잖아요.
예. 예. 예.
제가 다 세봤거든요.
<laughs>
세봤 네 개, 열 개더라고요.
예, 열 개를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또 어려워집니다. 이게 열 개나 되니까 뭐 한두 개만은 그 중에서 뭐 딱 고르면 될 것 같은데 열 개니까.
네.
이게 제가 이제 전기차 이티에프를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열 개 중에서 이게 어떻게 조합을 하면 이게 <laughs> 황금 비율이 나오는 걸까요?
예. 딱 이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는데, 계속 좀 제가 말씀드리는 맥락이 전기차 투자라는 것들은 산업 절-, 전반에 걸쳐서요, 국내나 해외 이티에프에서 분산 투자하는 것들이 가장 좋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음.
아까 이제 액티브 이티에프도 말씀드렸는데요.
예.
전문가의 시장 판단을 활용하는 액티브 이티에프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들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국내 이티에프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이제 무엇보다 이해가 하기가 쉽고요. 또 이제 비과세로 투자될 수 있기 때문에 세제 측면에서 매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반면 이제 해외 ETF 같은 경우는 글로벌로 분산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좀 팁 하나를 말씀드리면 해외형 이티에프는 연금저축계좌, 아까 말씀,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이용하시면 절세가 된다는 점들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여러 가지 세제 혜택이 있는 건데 세액공제만 주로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투자할 때 이게 과세 이연 효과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투자하는 동안엔 연금 계좌는 이익에 대해서 과세를 안 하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해서 굴리다가 나중에 이제 가져가는 부분, 이런 부분도 사실 이제 굉장히 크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샀다 팔았다 할 때마다 과세하면서 빠져나가는 것들이 사실 꽤 있거든요.
그렇죠. 복리 효과가 계속 있으니까요. 예.
특히 이제 글로벌 전기차 ETF 이런 거 투자했을 때는 그런 부분이 큰데, 이제 그런 부분을 연금에서 거의 십 년 넘게 투자를 하면서 세이브하면서 운용을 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연금 계좌에서 이티, 그 전기차 ETF 투자할 때 그 메리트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맞습니다.
지난 편하고 이번 편에 걸쳐서 전기차 ETF 완전 정복 해봤습니다.
완전 정복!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